뭐하냐고요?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을 쳐다보는 중입니다. 그만 보고 영상 이거 말하라고요? 말할 거 없는데요. 그럼 왜 이거 영상을 올리냐고요? 없는데요. 뭐 다음 영상 주제도 없고 그래서 예전 아이디어자가 하는 채널을 홍보해도 되냐고 물어보고 다음에 그거 영상 주제로 쓰려고요. 너무 날먹한다고요? 그럼 날먹이라도 해야지 뭐 할 게 없는데 어떡하라고요? 가세요. 가라고요. 나가세요 이제. 다음 영상 봐요 그냥.
구독, 좋아요. 구독, 좋아요.